네, 그럼 세미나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PyCaret이라는 라이브러리를 발표할 정혜민이라고 합니다. 네, 제가 이번에 잠깐 그 시계열 데이터를 분석할 일이 있어가지고 좀 쉬운 모델이 뭐가 있을까 찾아보다가 PyCaret을 발견을 해서 정말 꿀 라이브러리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좀 발표를 했으면 좋겠다고 들고 왔습니다. PyCaret은 근데 찾아보니까 저만 몰랐던 거인지 되게 유명한 라이브러리더라고요. 그래서 AutoML 쪽에서는 거의 뭐 가장 유명한 라이브러리 중에 하나고, 그냥 모델링부터 해서 나중에 deployment, 그러니까 배포까지 가능하게 모든 거를 이제 다 구현이 된 라이브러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얘도 당연히 오픈 소스고, 얘네가 이제 밀고 가는 거는 low-code 머신러닝 library라고 해서 거의 뭐 코드 한두 줄로 뭐 모델도 다 비교를 해주고 트레이닝도 시켜주고 그냥 prediction까지 해주는 그런 라이브러리입니다. 그래서 얘네가 이제 가장 이제 주력으로 밀고 있는 게 우리 머신러닝에서 실험을 돌릴 때 뭐 세팅 다 여러 개로 해서 뭐 어떤 모델을 써야 할지도 모르겠고 <clears throat> task마다 좀 해야 되는 일들이 많은데 그러한 시간을 좀 많이 절약을 해주는 라이브러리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얘네가 지금 하고 있는 게 앞에서 이제 모델링부터 배포까지라고 했는데 보면 data preparation이라고 해서 데이터 전처리를 지원해주는 API들도 있고, 그다음 트레이닝, 그다음 hyperparameter tuning도 자동적으로 해주고, 그다음 그 결론으로 나온 모델에 대해서 분석이랑 그다음 여러 가지 모델 selection도 해주고, 마지막으로 experiment logging까지 해주는 라이브러리입니다. 그 PyCaret이 이제 document가 되게 잘 돼 있어가지고 제가 알기로 아마 한국어 버전도 있다고는 들었어요. 그래서 아마 들어가시면 다 쉽게 볼 수 있을 거고, 여기 라이브러리에서 이제 제공하는 거는 이제 5가지가 있는데 classification이랑 regression, 그다음 제가 사용했던 time series, clustering, 그리고 anomaly detection 이렇게 5가지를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최근 버전을 보면 이 5가지가 있고, 그 최근 버전이 2022년 9월인가? 뭐 하여튼 되게 최근에 나온 버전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이 코드 예제를 API를 이제 거기서 캡처를 해서 왔는데 지금 보면 한 주석 빼고 10줄도 안 쓰였는데 여기서 지금 이 5가지를 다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데이터 load를 시키고 setup을 해서 training environment를 세팅을 해주고, 그다음 모델 train이랑 selection까지 하고, 그다음 evaluate랑 prediction까지 해서 거의 한 뭐 10줄도 안 되는 이 줄로, 이 코드로 이 모든 걸 다 하고 있는 그냥 개꿀 라이브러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classification부터 이제 anomaly detection까지 5개를 지원해 주는데 가장 이제 제일 대표적인 classification의 그 quick start를 보면서 어떤 식으로 작동을 하는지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setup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라이브러리를 사용을 하려면 이 setup 함수를 이제 가장 제일 먼저 call을 해줘야지 다른 함수가 작동이 되기 때문에 이 setup을 제일 상위에 call을 해줘야 됩니다. 이때 두 가지 argument가 이제 필수로 들어가야 되는데 그게 이제 데이터랑 타겟, 내가 이제 뭐 예측하고 싶은 거를 이제 타겟으로 넣어주면 됩니다. 여기서 이제 classification이기 때문에 target으로 class variable을 넣어주고 있고 여기 그 document의 예시는 그 환자들 데이터를 줬을 때 그 당뇨병이 있는지 없는지 유무를 따지는 예시였기 때문에 여기서 타겟은 뭐 diabetes 이 정도가 될 것 같아요. 그다음 이제 세 번째 인자로 들어간 session ID 1, 2, 3이 있는데 이제 여기서부터는 optional한 argument인데 session ID는 저희가 잘 알고 있는 random seed를 설정하는 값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random seed가 우리 디폴트로 40인가요? 80인가? 42가 설정이 되어 있는데 여기서는 이제 session ID로 디폴트로 123 값이 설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설정을 하면 바로 결과로 이렇게 표를 줘요. 표로 이제 내가 설정한 값을 바로바로 확인을 할 수 있게끔 이 긴 표를 주는데 이 표를 잠깐 좀 뜯어보면 첫 번째 이제 저 세 라인을 보면 뭐 session ID 설정한 거, 그다음 내가 타겟으로 설정한 거랑 타겟의 타입. 여기서는 이제 binary로 뭐 당뇨병이 있는지 없는지 유무만 따지는 거라서 binary로 설정이 되어 있고요. 그다음 중간에 이제 여기 데이터 타입이라고 해서 보면 transformation을 적용을 시킬 수가 있어요. Transformation은 여기서는 Gaussian distribution에 가깝게끔 샘플을 만들어주는 거라서 그거를 이제 적용을 한다면 이런 식으로 shape이 바뀐다라고 보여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fold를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 fold는 우리 cross validation 할 때 몇 fold인지 그 n 값을 설정을 하는 거고 디폴트로는 10, 10, 10개? Fold가 10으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에 뭐 GPU 사용을 할 건지 true, false 값 넣어주면 이제 제가 원하는 그 train 환경을 setup을 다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제가 쓰면서 제일 좀 이거 진짜 꿀이다라고 생각했던 게 이 compare models입니다. 바로 이제 setup이 끝나면 제가 이 함수 한 줄로 compare 뭐 다시 뭐 models 이 한 줄을 부르면 이렇게 총 25개의 모델들을 다 비교를 해줘요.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classification이라고 해서 처음에 있는 뭐 logistic regression부터 뭐 제일 밑에 SVM까지 여기 내장에 아마 20개, 25개 정도의 모델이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내 task에 제일 잘 맞는 모델이 뭔지 바로 비교를 해주는 네, 라이브러리예요. 그래서 보면 여기서도 이제 인자를 여러 개 줄 수가 있는데 여기 지금 세 가지 nselect, sort, include를 가져왔습니다. nselect는 내가 이제 비교를 해주고 싶은 모델들의 개수를 설정할 수가 있고 sort는 내가 이제 어떤 metric으로 정렬을 할 건지, 여기서는 뭐 위에 보이듯이 accuracy나 뭐 recall, F1 등등을 설정을 해서 그걸로 이제 정렬을 할 수가 있어요. 그다음 include는 이제 새로운 이 PyCaret이 새로운 버전이 나왔는데 그때 추가된 기능 중에 하나인데 내가 customizing한 모델을 넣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25개 말고 내가 따로 customizing한 모델이 있다 하면 여기 include에 넣어주면 다 같이 비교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이 compare model이 왜 좋냐면 그냥 한 번에 비교해서 아, 그럼 1등이 logistic regression이니까 이거 쓰면 좋겠다 라고 해서 쓸 수도 있는데 이번에 제가 time series를 하면서 좋았던 점이 예를 들어서 첫 번째, 그러니까 제일 상위 모델이 좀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그 두 번째, 세 번째에서 top 3까지 해서 모델을 blending을 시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ensemble을 시킬 수가 있어요. 앙상블을 시킬 수가 있어서 그것도 그냥 함수 하나로 다 되어 있습니다. 그냥 blend model을 쓰시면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이렇게 세 가지 모델을 blend를 하겠다. 그러면 결과값으로 이렇게 세 가지 모델을 예쁘게 blend를 시켜줘서 그냥 제 제일 최상의 값을 낼 수 있도록 다 도와주는 라이브러리예요. 그 다음으로 이제 파라미터 튜닝도 다 자동으로 해줍니다. 그냥 모든 게 다 자동이에요. 그래서 여기서는 tune model이라고 해서 내가 만든 뭐 best model, 그러니까 설정한 모델이랑 그다음 optimize 방식, 여기서도 내가 어떤 metric을 최적화를 시킬지 optimize 방식을 string을 넣어주면 되고 여기에서는 이제 classification 아니라 regression을 가져왔는데 내가 예를 들어서 뭐 MAE, MSE를 뭐 중점으로 optimize 시키겠다. 그러면 이렇게 쭉 보여줍니다. 여기서 0부터 9까지는 방금 했던 디폴트 그 fold 값 10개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고 그거에 따라서 mean이랑 standard deviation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내가 모델 골랐으면 분석을 해야겠죠? 그래서 Analyze the best model이라고 해서 되게 옵션이 많아요. 이렇게 회색으로 지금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이 옵션들을 선택해서 내가 고른 모델에 대해서 분석을 해주고 있고 여기 지금 들고 온 거는 그 feature importance라고 해서 내가 이 훈련을 하는데 train을 시키는데 가장 중요했던 feature가 뭔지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시계를 할 때 그 feature가 거의 한 10개, 20개 정도 됐었는데 그 중에서 사실 어떤 feature가 중요한지를 내는 게 나중에 실제로 뭐 산업에 쓰이거나 할 때 설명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기능을 쓸 수가 있다라는 거고 여기서는 이제 노트북 환경에서만 실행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다음 추가로 이렇게 analyze도 시켜주고 plotting을 해주는데 여기서 plotting은 SHAP이라는 그 또 다른 라이브러리를 베이스로 해서 예쁘게 plotting을 해주고 plotting 뭐 그 방식도 다양해서 이런 식으로 해주거나 아니면 내가 correlation을 보고 싶다 하면 오른쪽 그래프처럼 바꿔주고 그다음 correlation에 내가 뭐 어떤 특정 피처 두 개 간의 correlation 보고 싶다 하면 제일 마지막 그 그래프처럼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다음 마지막으로 이제 예쁘게 이 plotting된 모델들을 예쁜 하나의 대시보드에 담아서 보여줄 수까지 있고요. 여기서는 이제 explainer dashboard라는 라이브러리 활용해서 보여주고 있다고 합니다. 네, 이제 train까지 시켰으면 prediction도 당연히 그냥 한 줄로 끝나요. 그냥 predict model하고 내 베스트 모델을 넣어주면 끝나는 거고 이렇게 넣어주면 그냥 원래 있던 그 데이터 프레임 마지막에 두 column으로 prediction label이랑 prediction score까지 보여줘서 뭐 diabetes가 없으면 0, 있으면 1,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뭐 confidence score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AutoML 중에 제일 유명한 라이브러리 중에 하나라고 해서 그냥 내가 뭐 실험을 여러 개를 돌려봤는데 그 전에 약간 insight를 얻고 싶다거나 아니면 좀 쉬운 task를 할 때 내가 굳이 모델까지 작성할 필요가 없다 하면 사용하면 좋을 것 같은 라이브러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더 많은 information은 여기 docs가 너무 잘 돼 있어서 여기 그대로 들어가 보시면 뭐 classification에서 anomaly detection까지 볼 수가 있습니다. 참고 자료는 그 docs 링크 달아놨고 그다음 SHAPE이랑 뭐 explainer dashboard가 들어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멈춰? 그러니까.
네. <clears throat>